쉬는 장소라는 이름을 가진 르비딤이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였는데 그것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 지켜봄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검증하려고 하는 불신앙적이고 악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찌할 바를 모르는 모세에게 나일강을 치던 지팡이를 들고 가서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반석에서 물이 나왔다는 사실은 기록하지 않고 모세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대로 행하였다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이 나왔을까요? 하나님은 물을, 하나님이 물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으니 당연히 나왔겠죠. 반석을 치자 제주 삼다수가 나왔습니다. 암반수. 네. 천연 암반수가 흘러나왔을 것입니다. 물이 나와 마시게 된 것은 은혜지만 마사 므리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과 다툼으로 인해서 얻게 된 이 삼다수는 꼭 축복이 되지만은 않았습니다. 물이 마른, 한동안 물이 없었던 르비딤이었는데 반석에서 물이 나오자 아말렉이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된 것입니다. 아말렉 민족은 에서의 손자였던 아말렉의 후손들입니다. 아말렉은 에돔 족속에서 이제 갈라져 나와서 시나이 반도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은 광야에서 물이 중요한데 그동안 르비딤에 물이 없었다가 물이 생기자 이 물을 빼앗으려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또 그것만이 아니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있다 보니까 자신들에게도 위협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만 사백삼십 년을 살면서 전쟁을 해본 적도 없었고, 만약 전쟁을 하게 되면 힘들어할 것을 알기 때문에 가나안으로 가는 빠른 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민족과 전쟁을 하지 않는 그런 길로 지금 돌아 돌아 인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르비딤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얻게 된 그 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후 다른 민족과 이제 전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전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물질이든 무엇이든 우리가 얻게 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을 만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은 축복이겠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시험하거나 잘못된 모습으로 악의적인 모습을 얻게 된 것은 결코 축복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전쟁이 일어났다고 해서 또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까지도 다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이 뜻이 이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하는 말을 아실 것입니다. 좋은 일이 화가 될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우리가 단순하게 일희일비하면서 이것은 이럴 거야, 이것은 이럴 거야 이렇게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일어난 일을 갖고 쉽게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상외로 많은 우리의 기독교인들이 바로바로 판단하기를 좋아합니다. 잘 되면 하나님의 뜻, 잘못되면 분명 뭔가 잘못한 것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기도 제목 중에 이제 다섯 명의 친구에 대해서 그 친구들이 예수를 믿게 해달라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이 기도는 예상외로 오만 번이 넘게 기도 응답을 받았던 이 조지 뮬러가 이 기도만큼은 굉장히 천천히 이루어졌고, 심지어 마지막 한 친구는 기도한 지 오십이 년 만에, 그것도 조지 뮬러가 죽은 후에서야 예수님을 믿는 그 응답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성급함으로 본다면 조지 뮬러는 분명 뭔가 잘못한 것이 있어서 친구를 위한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판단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길게 봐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은 너무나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여 반석에 물을 얻음으로 인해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되지만 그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아말렉이 공격을 해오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을 지휘하라고 명령하고 자신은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전쟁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이 사건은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게 되니까 아론과 훌이 옆에서 손을 잡고 같이 이제 기도했고 모세가 또 기도하는데 도움을 주었던 그 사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제자 훈련하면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아론과 훌이 한 손으로 받들었을까요? 두 손으로 받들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해서 함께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성경에는 표현은 없지만 아마 이게 번갈아 가면서 하지 않았을까, 그들도 발이 아프니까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서로도 그냥 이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비록 백성들의 불평 때문에 일어난 전쟁이지만 전쟁을 직접 이끈 여호수아나 모세를 도와 함께 기도한 아론과 훌은 서로 마음을 모아 함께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이것을 경험하게 된 귀한 승리의 사건이었습니다. 불평은 함께하는 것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입니다. 백성들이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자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불평 속에서는 서로를 도와 함께하는 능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영적인 전쟁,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 불평이라는 요소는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 암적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자신이 이 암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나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을 좀 불평하고 저 사람 싫어하는 그 모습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하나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말도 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공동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는 반드시 토론과 조정을 하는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말없이 그냥 넘어가는 것은 결국에는 공동체 전체가 곪아서 나중에는 살을 도려내야 하는 더 위험하고도 건강하지 않은 모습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교회 안에는 많은 대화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서로를 공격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대화. 말 그대로 대화와 조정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찬양으로 선곡한 곡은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라는 찬양입니다. 오래전에 이제 합창으로 했던 그런 곡인데요. 지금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진정으로 찬양할 때니 모이자 하나 되자 그게 우리가 갈 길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갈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무엇을 하나가 되어야 하냐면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교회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이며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발전적인 토론이, 토론이 있는 그런 건강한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될 수 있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처한 전쟁의 위기처럼 어려움 속에서는 더욱더 여호수아와 아론과 훌이 이렇게 서로 협력했던 것처럼 리더인 모세와 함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이 어떤 모습을 가진 사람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아론, 훌, 이 세 사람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처럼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함께하되 특별히 이 세 사람의 이름처럼 두 리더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모세의 팔이 피곤하자 아론과 훌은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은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려 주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아말렉을 물리치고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한 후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전쟁의 상황들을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록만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여호수아의 귀에 읽어주어 외울 정도까지 듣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것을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는 걸까요? 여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직접 전쟁을 한 여호수아가 자신의 능력으로 승리했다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을 했지만 모세와 아론과 훌의 기도와 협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할 때는 여호수아가 승기를 잡을 수 있었지만 모세의 손이 내려올 때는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전투 능력에 따라 이 전투가 승리하고 패배했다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힘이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모세의 기도 때문에 승리한 것도 아닙니다. 전쟁이 모세의 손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에 결정이 되었다는 말은 결국에는 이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승리의 하나님이라는 뜻의 여호와 니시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게 하신 것. 어느 누구도 아니고 여호수아도 아니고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여호수아가 깨닫게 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여호수아를 좋은 지도자로 훈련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을 지휘했을 정도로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고 후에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 가나안을 정복해야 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호수아 한 사람만을 지목하여서 기록된 말씀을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앞으로 여호수아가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훈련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백성들을 이끌고 처음 전쟁을 해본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을 외울 정도로 기억을 한다면 앞으로 리더로 살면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전쟁을 하면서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과 훌이 함께 기도함으로 정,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그 기도의 중요성, 또한 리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협력해야 된다는 그 중요성을 모세, 여호수아는 이 글을 읽으면서 외울 정도로 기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후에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는 모든 전쟁을 할 때 자기 혼자 결정하고 하지 않습니다. 항상 제사장들과 주변 리더들과 함께 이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아말렉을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백성들을 이끄는 그런 지도자가 되도록 훈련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지도자의 덕목이 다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총 다섯 가지 이 영적인 지도자, 어떤 영적인 지도자가 좋은 지도자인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섯 가지를 저는 발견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 세 번째는 다른 사람과 협력을 하는 사람, 네 번째는 사랑으로 성도들을 품는 사람, 다섯 번째는 외울 정도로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이 이 영적인 좋은 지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지도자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우리가 직분자로서 또 우리 가정에서 부모로서 우리가 서 있다면, 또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 되려면 정말 이 다섯 가지 덕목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이 다섯 번째, 이 다섯 번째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뭐 설교를 드렸던 적이 있지만 다윗도 언약궤를 옮겨올 때 말씀을 모르다 보니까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열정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외울 정도로 말씀을 알고 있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고 듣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여호수아가 잘 훈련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이 영적인 지도자의 덕목을 잘 갖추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시고 말씀으로 저에게 깨우쳐 주시고 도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물을 얻게 되었지만 그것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결과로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아말렉이 르비딤의 물이 나니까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일이 발생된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꼭 나쁜 것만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원리들, 영적인 지도자의 덕목에 대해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서 어떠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 일희일비하지 않고 또 당장 모든 것을 우리가 판단하고 생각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진득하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물어보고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셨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영적인 지도자의 덕목, 특별히 하나님 여호수아는 전쟁을 하고 모세가 기도하되 아론과 훌이 옆에서 그 기도를 도왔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백성들을 마음에 품었던 것처럼 하나님 성도들을 마음에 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말씀을 외울 정도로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지도자의 모습인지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우린 적어도 우리 가정 안에서의 부모고 지도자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직분을 갖고 있다면, 또 앞으로 직분을 갖게 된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서 하나님 예수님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말씀을 듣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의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